그 청원여고 프린트 질문 25번이라고 되어 있는 거네요. Fx가 다항함수래요. 다항함수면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고 모든 실수에서 미분 가능이죠. 모실련 모실미가. 이때 f1은 1이고요. f2는 2예요. 그리고 integral 1에서 2까지 fx dx는 a라고 했어요. 그리고 fx의 역함수를 gx라고 할 때 integral 1에서 2까지 gx dx를 a로 나타내시오. 쉬운 문제예요. 역함수가 언급이 되면 일단 y는 x를 그려야죠. 여기 1,1을 지나고요. 2,2를 지난다고 그랬어요. 누가? Fx가. Fx가 전체 모양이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일단 1에서 2까지만 그릴게요. 그냥 그려요. 괜찮아요. 이렇게. 이 빨간 그래프가 예를 들어서 fx라고 합시다. 그러면 integral 1에서 2까지 fx dx, 요거를 fx라고 한다면 1에서 2까지 fx dx라는 얘기는 얘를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요 면적을 우리는 a라고 부르는 겁니다. 이게 a예요. 자, 그런데요. 그럼 gx는 어떻게 돼요? Gx는 y는 x에 대칭시키니까 이렇게 되겠죠. 요게 gx예요. 요게 y는 gx 그래프예요. 이 gx를 1에서 2까지 정적분을 하면 얼마가 되느냐? 1에서 2까지 정적분을 하면 요렇게 파란색으로 지금 되어 있는 넓이가 되겠죠. 이렇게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넓이. 근데요, 요 넓이하고 요 넓이는 일치하잖아요. 그러면 지금 다시 한번 보세요. 이 파란색 넓이는요, 얘는 누구하고도 똑같다고 볼 수 있느냐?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왜냐하면 이 곡선이랑 이 곡선이랑 똑같으니까 결국은 이 넓이가 바로 integral 1에서 2까지 gx dx거든요. 그렇다면 integral 1에서 2까지 gx dx 값은요, 얼마가 되느냐? 여기가 1이고 여기가 2잖아요. 그럼 2, 2 어디를 얘기하는 거냐면 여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2, 2 정사각형 4에서 누구를 빼요? 1, 1은 여기 정사각형을 빼요. 1. 그리고 누굴 빼요? 요 A를 빼는 거예요. 그러면 남겠죠. 예, 파란 부분만 남겠죠. 그래서 답은 3-A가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예요.